할렐루야. 9월 3일 매일의 묵상 시간입니다.
전도사님 오늘 멋있게 입고 오셨네요. 아, 이거 굉장히, 좋네. 아, 진짜 좋아요. 목사님 촬영 중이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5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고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졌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신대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요가 5,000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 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희의 원대로 주시다. 저희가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기적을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이고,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데 뭘 보여주느냐, 예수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그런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를 얻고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를 받으려고 하지 우리들이 대가를 지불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작은 대가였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시는 그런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보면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씀했습니다. 제물은 반드시 죽어야 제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피를 뿌려야 하니까 우리를 산 제물로 드리라는 말씀은 우리의 목숨을 드리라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데 목숨을 드리지 않는 것, 그것은 다 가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런 성도에게 감동이 있는 거예요. 정말 주님을 쫓을 때 우리 생명까지도 주님께 다 드려서 희생해서 온전히 하나님을 헌신해서 섬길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감동을 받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각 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 14장, 누가복음 또 9장, 요한복음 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은 요한복음 6장에 가장 자세하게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의 믿음이 등장하게 됩니다. 먼저 빌립이 대답합니다. 각 사람에게 조금씩 받는다 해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1데나리온은 오늘날로 환산하면 약 60불가량이 됩니다. 200데나리온은 12,000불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빌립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계산하는 믿음이에요. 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고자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이제 물어보신 건데, 빌립은 벌써 거기서 막 계산을 합니다. 아, 12,000불이 있어야 이 사람들을 다 먹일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이렇게 봉사하니까는 뭐 예수님이 나를 알아주시겠지. 내가 이렇게 헌금을 많이 하니까 주님이 나에게 더 큰 복을 주시겠지. 그런 계산하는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순수한 어린아이 같은 믿음인데 빌립은 오늘 보니까 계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안드레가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8절을 보니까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면 안드레는 여러분 한술 더 떴어요. 오늘 보니까는 예수님의 능력을 지금까지 그가 맛보고 경험하고도 이것이 무슨 뭐 예수님 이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고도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한 어린아이가 나와요. 이 어린아이의 믿음은 정말 예수님께 가기만 하면 예수님은 무엇인가 해주실 수 있어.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 거야 하고 어린아이의 작은 손으로 내밀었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였지만 이것을 통해서 주님은 작은 거를 크게 보아주시고 5,000명을 먹이시고도 12광주리에 남았다고 본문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큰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헌신, 작은 드림, 작은 희생, 이것을 주님께서 크게 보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혼자 먹을 수도 있는 거였지만 예수님께 가지고 나왔습니다. 작은 두 손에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예수님께 가지고 나왔을 때 작은 것이지만 예수님께서 그것을 크게 보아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과 대조되는 것이 향유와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 있습니다. 그 여인이 향유와 옥합 한 300데나리온에 되는 큰 돈에 해당하는 그런 뭐 오늘날로 따지면 18,000불 정도 해당되는 돈을 들여서 향유를 사다가 깨뜨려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발을 씻겨드렸어요. 그걸 보고 가룟 유다는 뭐라 그러나 요한복음 12장 8절에 보면 제자들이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그래서 허비, 그 가룟 유다가 한 것입니다. 허비하느냐. 마귀는 허비라고 이것을 안타깝게 바라보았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생명 전부를 들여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지만 가룟 유다의 눈으로 볼 때는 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렇게 봤다는 거예요. 온 천하 어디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예수님께서 말씀, 얼마나 예수님께서 기쁘셨으면 이 작은 헌신이었지만 그의 생명을 드린 전부를 드렸을 때에 예수님이 너무나 그것을 기뻐 받으셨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본받아야 될 것은 바로 이 어린아이에게 본받을 겁니다. 본받을 것은 바로 작은 것이지만 크게 보아주시는 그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바로 헌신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 작은 헌신도 크게 보아주시는 좋으신 주님이십니다. 주님께 내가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다 받을 것이 아니라 내가 작은 것이지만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 수가 있을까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것을 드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께 작은 손으로 내밀었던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고 또 12광주리에 남은 것처럼 오늘 주님 저희들에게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께로 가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천가지 만가지 문제의 답이 오직 예수님을 믿고 확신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팬데믹 가운데 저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며 오직 십자가와 주님 앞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 믿음에서 파선하지 않도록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산업의 현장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주님 품에 안아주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날마다 만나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은혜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육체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주님의 권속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연약한 육체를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건하게 회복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유될지어다. 하나님 고쳐주시고 치유하여 주셔서 이전보다 더욱더 강건해진 육체로 남은 생 오직 예수님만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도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함께하심을 믿사옵고 우리를 피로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 목사님 너무 좋습니다.
다시 합시다. 다시. 이걸로라고. 이걸로 넣으면 돼.
네, 이제 하세요.
다 들어갈게요.
이제 하시면 돼. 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아, 장로님 멋있게 입고 오셨네. 감사합니다.
5절에서, 아니 이거 끝난 거야.
아,
<laughs> 끝난.
다 했어, 다 했어.
아, 딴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이건 진짜야. 이건 진짜야.
아, 너무 죄송합니다.
그건 이제 나중에 삽입한다고.
아, 택주인 줄 알았어.
예.